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눈으로 망신살운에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되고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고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육해가 삼합을 이루면 자금 회전이 잘 되어 땅 투기나 횡재운이 있고 부당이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공평무사하고 예의가 있으며 지성이 뛰어나고 자수성가하며 독자적으로 성취하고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으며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사하여 인기가 있고 노출로 수익을 보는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학생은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정인운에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편재를 보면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육친이나 친우와 공동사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고 의식주 활동으로 재물을 얻으며 교육을 통하여 지식사업을 하거나 발명 특허나 신한 특허를 취득하고 윗사람의 도움이나 모친의 유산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타인의 덕으로 큰 성공을 하는 운입니다. 지략과 기회를 갖고 머리를 써서 장사하거나 기술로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망신살운에 비밀이 폭로되거나 말년에는 재혼으로 수술수가 따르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 형벌을 받을 수 있고 어른들에게 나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실패, 차압, 양도소송, 채무, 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은밀히 행동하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경거망동으로 화를 처리할 수 있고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보거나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장성살을 보면 망신을 당하거나 관직에서 쫓겨나거나 죽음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재물을 잃거나 고집과 아집으로 행동을 달리하여 다툼이 심하고 재물과 인간관계의 문제가 발생하며 바람난 것이 들통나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장가가기 힘들고 소년기엔 노후가 많으며 타인의 간섭이나 참견을 싫어하고 친구 문제나 친인척과 갈등으로 피해볼 수 있고 배우자를 상호 배척하는 운입니다.
잔머리가 뛰어나고 허풍이 많고 권모술수가 뛰어나고 자녀가 어질지 못할 수 있고 처자식을 극할 수도 있습니다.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할 수 있고 가족 간 불화로 부부 갈등을 겪는 운입니다. 유산이 분배되고 모친으로 인하여 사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투자에서 손실을 보아 유산 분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한 운입니다. 생모의 유고를 의미하고 가정에 대한 반감이 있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어지고 부모를 떠나 고독해지고 본인이나 모친이 질병으로 입원할 수 있고 실직할 수 있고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파산이나 사업 부진을 겪는 운입니다. 진리와 도덕에 순응하던 사람이 불안하고 산만하고 권태를 느껴 오락잡기에 빠지는 운입니다. 사술이 원진으로 서로 증오하고 불화하고 이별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오해로 인한 구설을 겪거나 고독하고 질병에 걸리기 쉽고 자식 인연이 박하고 유장한 듯하나 성질이 나쁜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운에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고 고집이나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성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